오상인 사단 이분 신년에 말이죠.
네.
문자 메시지 보냈어요.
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인성화 시작과 함께 왼쪽을 쓸었어요.
좌측돌 접으면서 이제 포물을 열죠.
네.
아, 오상인 사단이 면상 포진을 들고 나왔어요. 네, 오상인 사단은 뭐 면상도 두고요. 양지마도 두고, 원화마도 다 두는 듯하죠.
예.
면상을 송종일 구단도 간간히 면상을 많이 두죠.
연상장기의 장점은 뭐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역시 이제 양포를 공격수를 활용한다는 건데요.
예.
면에 포를 갖다 놓지 않고 상을 갖다 놓으면서 말이죠.
네.
양포의 활용이 이렇게 지금 있죠. 역시 오상인 사단이 우측으로 가서 일단은 차포를 일단 몰아봤죠.
예. 원래 이제 귀마형의 공격형에서 이렇게 면상으로 나오게 되면 상대방이 수비자도 모두 바꿔야 합니까?
네.
어떻습니까?
일단 면상이 나오면 지금처럼 말이죠.
예.
우측에 차를 못 쓰고 그냥 가만히 포지를 짜는 수가 있습니다.
예.
좌측의 졸 2조를 일단 준다는 것이 오상인 사단의 작전인가요? 아, 근데 그 차가요.
아, 이렇게 하는군요. 예. 상이 나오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상인 사단과 송종일 구단의 대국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대국에서 지금 송종일 구단이 한을 잡고 있고요. 오상인 사단은 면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중포가 이제 중앙으로 넘어가지 않고 포가 바로 그냥 원래 선으로 돌아갔네요.
우측에 있는 칸의 포는 그다지 배치하고 좌측 포가 면상 진행시키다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예. 아, 그렇군요.
지금 말을 빼올린 것은 아래에 있는 마가 지금 마가 출마한 자리 말이죠.
예.
출마한 그 자리로 들어서서 이제 마가 변환된 모습을 보이겠다 이런 얘기고요.
예. 지금 점수로는 차 하나하고
상의 양조를 바뀌었죠.
점수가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금 뭐,
상의 양조리니까 1점 차이, 2.5 차이가 나죠. 점 포함해서요.
예. 송종일 구단의 위기가 보이고요.
조기는 언젠가는 말이죠.
네.
병을 해쳐서 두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아, 거기서 말을 빼올렸습니까?
예.
혹시 초반에 상으로서 졸 2조를 해친다는 건 말이죠.
예.
선수가 아니고 후수에서 해친다는 건 엄청난 거거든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송종일 구단은 포가 이제 자리자리에 왔네요. 예. 이 양졸, 송종일 구단의 양졸 있지 않습니까? 좌진 쪽에.
네.
빨리 이제 지금 오상인 사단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빨리 이렇게 궁성 쪽으로 좀 왔으면 좋겠어요. 느낌에는.
그렇습니다.
예. 켜져 있는 느낌이 드는데.
우측에 조금 전에 기분이 좀 편중된 맛이 있었죠?
예. 바로 상을 취하는데요. 그럼 점수가 같아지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아, 이건 말이죠.
예.
네. 아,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송종일 구단은 여기를 쳤을 때, 여기 4가 와서 그 발을 뜬 포가 와서 치게 된 말이죠.
예. 예.
5점을 주고 6점을 먹겠다. 이 얘기거든요.
아.
근데 지금 오상인 사단이 여기를 지금 딱 들어서니까, 네?
예.
바로 가자, 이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있을 때는 여기 와서 바로 칠 수 없죠. 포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여기 들어서게 되면 과거 갈 수 있는 자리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여기를 가면 과거입니다. 아샤,
그렇죠. 오상인 사단이 차를 두 칸 들여올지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네요.
예.
거기를 오히려 치니까 말이죠. 우측에 상이 들어가면서 병을 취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렇게 두지 않으면 그냥 면에 자신이 상을 뽑아 올리면, 아, 거기가 또, 그리고 면에 있는 마가 일단 상을 취한 마가 좀 떨어진 상태가 되죠.
예.
지금 병을 물어줘본 것은 차가 들어와서 초마 앞에는 조를 흩기겠다 그런 뜻인데요.
예.
오상인 사단 만만치 않네요.
이 송종일 구단이라고 하지만 약간 흔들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렇죠. 거기가
제5회 KBS 장기왕전입니다. 본선 2회전 대국입니다. 송종일 구단, 오상인 4단의 대국입니다. 오늘 오상인 4단이 초를 잡고 있습니다.
상이 나왔는데, 장기와 같은 경기는 승자적인 경기 아니겠습니까? 이제 포를 취하네요. 예.
깨끗하게 그러네요. 일단은 그러면은 이제, 표에서는 바람피이 많고요.
점수가 어떻게 되죠? 점수 차이가 납니까? 네.
산에서 병 하나인데, 3점 차이가 나죠. 그럼 결국 점을 뽑으면은 1.5 정도 차이 난다는 얘기인데요.
예. 4점 정도 얘기하셨었는데, 3점 차이 정도면은 이제 송종일 구단이 여기서 이제 오상인 사단에게 한 번만 더 과수를 내준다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예.
4점 정도 차이 나면은 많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오른쪽 흔들기 오상인 사단의 모습은 오늘 그러면 좀 성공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 오상인 사단의 성공이라 할 수도 있지만 말이죠.
예.
일단 상을 이제 마가 상을 제압한 것이 굉장히 큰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어쨌거나 유인했던 것만은 사실이죠.
예. 오상인 지금 사단의 모습이죠.
마가 와서 상을 제압하는 것이 좀 급했죠.
예.
좀 쉽게 생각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
예.
부산시에서 오상인 사단만 유일하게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본선에.
아, 그래요?
부산시의 명예가 달려있죠.
네. 이게 보통 그 지역에 거주하지 않으시더라도 부산에서 대표로 올라오실 수 있죠? 그쪽에서 이번에 본선 올라오는 거를 응시하시면요.
그거 아닙니다. 그 소속이 돼 있어요.
아, 소속이 있어야 되시나요?
주민복지가 거기 돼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인천 지회를 이끄셨던, 예, 김민수 구단 같은 경우는 지금 서울 지회로 옮기셨나요?
김민수 구단에. 지금, 본부, 움직였습니다.
송종일 구단은 저도 참 좋아하는 기사고 많이 뵀는데요. KBS 장기왕전에서 지금 본선 2회전이 시작됐는데요. 송종일 구단과 오상인 4단의 대국입니다. 아, 지금 이제 거의 중반, 중반에서 조각장기로 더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예.
이 송종일 구단은 일단 풍성안으로 이제 불을 불러들여서요.
예. 이 상 얘기 아까 드렸는데 지금 상의 이제 움직임을 봐야 되겠어요.
그렇죠. 상이 들어서면 면에 있는 병이 떨어지기 때문에 돌려서 받쳐줘야 돼요.
아, 그 면에 지금 상이 올라왔는데 궁성적으로 몰아줘야 하는 게 하려면은 상이 좀 뒤로 가는 게 어떠시나 싶은데, 뒤상.
그런데 면에 있는 병이 떨어지기 때문에, 표에서 면의 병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거기를 일단 불러와서 시켜야 되죠.
아,
결국은 그렇게 되니까 안으로 불러들일 수가 없는 거죠.
예.
늘 저기 김순례 사범께서 말씀하셨지만 상대방이 공격했을 때 한 템포 쉬면서 늦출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얘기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일단 면이 다가 나와서요.
예.
예, 상대 앞을 보고 있습니다만은 오상인 사단의 면의 삼졸이 뭐 엄청난 위용을 자랑하네요.
어우, 저 상황을 어느 기분이라서 훔칠 수 있겠습니까?
예.
거기다 지금 이제 차단까지 들어갔는데,
네, 그렇게 하고 아마 좌측이 프로 좌로 배치하고요.
예. 이 졸은 차가 나가는 것 같네요. 느낌에.
아, 거기서 또 굉장히 하네. 네, 그렇게 하고 우측의 마가 지금 우사줄 쪽 말이죠.
예.
네, 그런 졸 자리로 출발했다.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궁성을 완전히 다시 또 아주 층층 겹으로 쌓아놓는 거네요.
그렇네요. 오상인 사단이 신년에 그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예.
네, 그것은 아마 오상인 사단이 출전할 때 좀 부산시에
네. 많이 격려해달라. 예.
모든 장래를 걸고 미래를 걸고 혼자 단독 출전했으니까 좀, 물 좀 불어 넣어달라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송종일 구단을 맞아서 참 흔들림 없이 싸우고 있네요.
송종일 구단 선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송종일 구단 정도의 기사들 만나게 되면은 그 이름에 의해서 분위기에 압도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송종일 구단도 불도저 아닙니까?
그렇죠.
앞에 딱 서는 순간에 벌써 한번 한번 뽑히고.
예. 그 송종일 구단의 장기라면 유유자적. 어느샌가 지금 상대방의 수를 모르게 흘러가서 큰 무리수가 없이 그냥 상대방에게 승리를 가져오는데요.
그렇죠.
사실 지금 오상인 사단 입장에서는 끝까지 긴장을 풀 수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지금 송종일 구단이 병을 좌로 바로 뚫었습니다만은 보통 보면 저기 병을 손으로 탁 잡고 말이죠.
네. 예.
가만히 갖고 있으면은, 저도 그때 저 병이 어디로 가나 싶어가지고 말이죠.
<laughs>
한참 들여봐야 돼요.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우측으로 갈 것 같은데 좌로 확 들면 또 같이 해도 같이 몸이 완전히 그 소위 말하면 텐션이 넘어가버리죠.
아, 그만큼 이제 상대방에 집중하다가 이제 몰리긴 거죠.
네.
아, 크게 말씀 안 하시지만 웃으시면서 말이에요.
네.
자, 이렇게 손 한번 잡아주시면 그 손 잡는 게 말이에요.
네. <laughs> 어.
그냥 그 차가 그 궁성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laughs>
아주 꽉 잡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좀 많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 아주 그 보이지 않는 힘 같은 게 있죠.
네. 네.
예. 저는 느낌이 안 나, 살짝 오는데 그냥 차가
네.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선수입니다.
궁성까지 확 들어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나,
아, 마가 일단 빨리 빼올려서 그걸 한번 노려보자 이런 얘기죠.
예. 지금 저 혼자 나와 있는 정은 어떻습니까? 차에 송종일 구단의 정은 힘을 가질 수 있습니까?
네. 아, 지금 뿌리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우측의 차가 좌측으로 흘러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자리 일단 한번 날렸네요.
예. 밀력, 예.
좋습니다. 일단 역시 송종일 구단의 괴력이 나오는 겁니다.
이 지금 마가 나왔는데요.
가 있었네요. 여기서 과연 송종일 구단의 그 특유의 말이죠.
예.
네, 힘을 발휘해서 여력 있는 것만 사실입니다.
자, 예. 늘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흔히 얘기했던 큰 기사들을 물리치면 힘을 받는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만약 오상인 사단이 오늘 만약에 송종일 구단을 제압한다면, 한다면은 가정입니다.
한다면, 예.
이건 이제 아직. 이렇게 되면 오상인 사단이 탄력을 받을 수 있을까요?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예, 그렇군요.
아, 예.
네, 지난 2회 때인가요? 그 박기도 8단이, 송종일 구단을 격파하면서 힘을 얻어서 말이죠.
예.
중승까지 가게 됐죠.
지금 이제 거의 마지막 이제가 어떤 식으로 결정이 될까. 현재로서는 기물 배치상으로 보면은 오상인 사단이 조금 유리하고요.
그렇죠. 마병이 바뀐, 단면에서 마병 차이거든요.
예.
일단 거기를 지키고 장군의 궁을 위로 올리겠다는 건데요.
네.
이 위로 올라오는 게 위태롭죠. 아, 그냥 쉽게 두네.
예. 송종일 구단과 오상인 사단의 대국입니다. 오늘, 이제 두 기사 전부 다 비마를 주로 사용하는 기사인데, 갑자기 오늘 오상인 사단이 지금 면상을 들고 나와서 송종일 구단이 중간에서 지금 마가 들어가서 상자리를 치다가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예. 자, 이제 거의 종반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KBS 장기왕전 5회째를 맡고 있는데요. 본선 2회전 대국입니다. 예, 지금 송종일 구단과 오상인 사단의 대국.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사가 또, 아, 예.
그렇죠. 그렇게 갔어요. 뭐 천천히 가자는 거네. 예?
예. 이미 마하마 정도가 앞서가고 있죠.
그러네. 거기 또 그렇게 놓고 이제 포가 또 넘어오겠다, 이러면 뭐,
그러면 뭐, 점수상으로는 이제 많이 벌어진 거고요. 그리고 사실 상대방의 기물 포들은 움직여줄 기물이 별로 없네요. 가운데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 분들이. 송종일 구단은.
그다음에,
송종일 구단의 보다 제가 오히려 오늘 오상인 사단이 그동안 아까 부산바람 많이 마셨다는데 <laughs> 부산바람을 이겨내시면서 그런 것이 아니었나.
네, 네.
아까 문자 메시지가 이게 단순한 것이 아니라 본인의 그 기량이 발전된 걸 한번 좀 알아달라.
<laughs> 예, 예.
그런 사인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저 좋아하는 송종일 구단, 물론 오상인 사단도 좋아하지만, 이 송종일 구단 같은 분이 쉽게 무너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말이에요.
네. 현재 독일 구단하고 말이죠. 그 당시 95년도, 6년도, 3대5대 6대 명인할 때, 그때, 저하고 제가 어떻게 보면 스파링 파트너였죠.
예. 네. 아,
저하고 또 그때 사실 명리를 갖고 있으면 상당히 어렵다고요. 누가 하나 갑자기 말 좀 붙이는 사람도 없고.
네. 네.
저하고 같이 많은 시간 그 세계에서 같이 보냈습니다만은 참 그 명리로서의 그 고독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셔요.
아, 송종일 구단의 지금 장기라고 그러면 오늘 대국에 상관없이 한마디 좀 해주시면 어떤 걸 장기로 들을 수 있을까요?
역시 이제 공격형 기사니까요.
예.
힘을 바탕으로 해서 누구든지 타지력이 있다는 거죠.
아, 예. 오늘 대국에서는 우선 그런 면모가 나타났었죠, 사실은. 마가 들어가서 차가 쉬는 거예요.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거기까지는 힘이 있었죠.
예.
근데 그때 너무,
하나, 둘.
예.
저거 안 되는, 저기 예통이에요. 포가 뒤로 가서 쉴 수가 있는데, 아래에 있는 포가 장군이기 때문에,
예. 자, 오늘 오상인 사단이 아주 큰 일을 했습니다.
상황이
예. 천하의 송종일 구단을 오늘 물리쳤습니다. 자, 오늘 이 송종일 구단과 오상인 사단의 대국에서 두 기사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일단 복귀 한번 장면을 보고 나서 제가 좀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복귀했어요? 네.
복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마세
맞춤 또 가네.
예.
그 열에 했을 때
수를 다시 한번 다 맞춰보는 거죠.
네. 면상에서 궁 빼는 게 정수고요.
예.
저기 실수 없는 거고요.
내가 이거 양적 맞는 게 이거는 참 잘못된 양적인데 이랬을 때
그리고, 우측에 가서 이제 차를 씌웠죠.
예.
이걸 살리려고 하니까는 그게 생각됐는데 여기 이게
같이 대응하고.
그렇죠.
잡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여기까지는, 예.
다시 마가 나왔고요.
양기가 돼가지고
나왔고.
여기에서 이제, 아니, 여기서, 그렇죠. 그 자리가, 그렇게 하면서 병을 접어서, 저기
그렇죠.
양도 주고
이제 좋았어요.
예.
양도 주고 이거 대차 들어갔고
양독을 주고 갔다는 거군요.
양도 주고 여기 대차 들어가고
네.
차례가 좀 급하지 않았나 싶어요.
여기 이 마가
차례.
예.
쫓겨갖고 코다리가 없어지면 여기서부터 막 모양이
차가 이제 들어가서 송종일 구단이 차가 들어갔죠.
네, 들어가서 차례가 되는데, 마가 일단,
이상하게 돼가지고 요 이상하게 이게 튀어나오는 바람에 거기에서부터 모양이 좀 이상해지는 거예요.
뒤로 후진했죠.
그 전에까지는 요 대차를 대고 나서 여기까지는 그거 하던데 요 마 쫓기는 바람에 다리가 없어져갖고 여기서부터 장기 모양이 이상한 모양으로 변해지는 것 같아요. 그거 뭐 모양이고.
이제 이래가, 이래 됐을 적에 이거 치는 거.
이걸 못하는 것을
이게 상이 일어나가고, 이 마가 도망갈 데가 없어가지고, 여기 잘못됐어요. 여기, 상 먹고, 다까지 빠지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먹고 죽을 게 없어갖고, 여기서, 그 모양이, 이 마중이 결정사가 없어가지고, 예, 예, 거기 잘못된 거죠.
상을 먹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이제 상황을 좀 한번 정리 좀 해주시죠. 예.
결국 이제 좌측의 상이 기조를 해친 건 잘 된 거고요.
예.
송조비라니까. 그리고 마가 와서 상을 제압한 것이 좀 과소였죠.
예.
그리고 거기와 좌측에 있는 상이 또 졸 끌어서 거기 무너지고요.
예.
변에 있는 졸이 무너지고 좌측, 면보다 좌측에 졸이, 변에 있는 졸이 또 무너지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게 몰락했는데,
예. 오늘 오상인 사단은 어쨌거나 이제 큰 벽을 넘고 3회전을 진출하게 됐는데요.
그럼요.
예. 오상인 사단 정말 오늘 큰 일을 행했습니다. 이렇게 KBS 장기왕전은 이채로운 들이 많이 나오고 또 이채로운 장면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늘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아마 긴장하고 보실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늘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는 KBS 장기왕전 다음 주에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